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반갑습니다.
너희 곁을 걷는다.
반갑습니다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죽음을 맞이해라. 반갑습니다.
마이크 되는 사람 있어요?
저요.
오케이.
5, 4,
나 무리 좀 해볼게요.
2, 1.
아, 나 일단 노래 끄고.
죽었어요.
와, 위도 형 이거 아니지.
<laughs> 무리해가지고 죽었어.
위안.
한번 죽을 수 있지.
라투리 형. 아, 뭐야, 딜러 두 명이 뭐야 이거.
바람에 안 들어가, 씨발.
빼야돼. 나 방금 녹아.
날 묻어둘 순 없다.
나 저기로 빼고 싶다.
나이스.
혼자만 조심. 형 갈고리 있어?
나 기다려봐.
나 방금 샷 미쳤는데?
나이스 위도. 뭐야, 나 딜금인데?
나 방금 샷 돌아왔어, 방금. 이거 헤드팀 나오는데?
아, 형 돌았어? 이러면 안 되지, 형.
진짜?
형 나가 지금 잠그고 오졌어. 나 해그신 각이야. 위도. 나이스. 오. 아, 형 핵꺼. 양심이게 하자요.
나 한줄
2층으로 온다.
한줄 더 뺄 수 있었는데.
다 끌었어. 나이스 뭐야.
이렇게.
아이고, 나 잔다. 나 죽나?
내가 올라가고 싶다.
나이스.
올라가 볼까? 아야, 올라가자.
빼.
근데 호그 온다잉.
나 2층 올라가 있을게.
한조 있는 줄.
형 2점 말해.
아래 한조, 아래 한조, 형들, 형들, 오른쪽 계단.
1초만 기다려, 1초만.
힘을 합쳐 특수 공격을 전개합시다.
끌어야겠다. 녹았다.
오리사 머리 한 대.
이걸 라투르 형이? 이걸 라투르 형이?
야타컷. 야타컷.
이걸 라투르 형이?
호그 컷.
아, 우리 좀 잘해.
아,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카르테야? 게임이야?
치유가 필요해.
아, 이거 봐. 아, 형, 마승준. 아, 이걸.
와, 안 죽어.
위도형! 위도형! 사나이 마승준?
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.
멜리를 쳐버렸죠? 아이씨.
내 안에
아니, 난 또
아, 나 죽을 것 같은데?
어둠이
호그, 호그.
니가 마승준인 줄 알았잖아.
오른쪽 계단.
남은 시간
보고 형 빨리 와봐. 잠깐만 가오를 해야 돼. 공갈 해야 돼, 공갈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뭐야, 상대 뭐야? 삼탱이야. 피해야 돼. 뭐 끈다, 이제. 나 먹혔어.
오리사 머리 한 대. 오리사 피, 오리사 피. 아, 안 되나? 이거 못 잡나?
고고.
호그, 호그.
우리 타도 끌게. 우리 타도 끌었어. 무조건. 나이스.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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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
호그 한조 반피인데 케어 받았겠다.
아베. 이거 뽕 밀어서 뽕 아니면 뽕 가자요.
남은 시간 20초.
아이스 마수중이. 뭐야, 그는 진짜 핵으로 밝혀져. 논란이야, 논란?
아, 핵 아닌데?
점수 0대 0. 공수 변경.
그럼 나 둠피할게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둠피할까, 겐지할까?
겐지 가자, 겐지.
아, 나 또 겐지하고 싶어. 나 좀만 하자.
아, 호그해, 호그해.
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.
오버워치 지긋지긋하군. 내 안에 어둠이
공격 시작까지 30초.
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. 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. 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.
야, 이거 오리사만 하니까 재미가 없어.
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.
3-3 하고 싶은데.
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.
나투리가 마이스를 쓴다고?
내 안에 어둠,
3, 2,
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.
와, 이거 우리 뭐야 지금. 형 브리 이거 빨리 브리 그룹 방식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.
내 안에 어둠이
그러니까.
헛소리 헛소리.
아, 아픈데?
와, 쟤 문조합이야. 상대 3일 나왔어. 뭐야 이거. 아이 다 죽어. 뭐야 내 반병.
아, 나 이걸 이 타이밍에 맞춰서 진짜 돌이켜 맞았어. 미안하다.
어둠이 날뛰는군.
나 이거 아무것도 안 해도 모르겠는데?
역시 나는 잘했어. 역시 마도를 이어갈 마승준.
최고의 플레이.
라투리 형.
와우.
뭐.